아이씨, 조졌네 이거. 야, 어디 갔어? 야, 나갔네? 와, 돌겠네. 어디 갔는지 어떻게 알고 찾지 이거를. 와, 미치겠네. 진짜 나갔네. 와, 씨, 미치겠네. 아가, 거기서 뭐해요? 우리 아가 여기서 뭐해? 아빠 여기 치워야 되는 곳이야. 어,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어, 아가 이리 와. 응. 이리 와, 아가. 거기서 뭐해? 이리 와. 어, 아가 아빠한테 와. 아가 빨리 와. 어, 쭈. 아가 이리 와. 어, 쭈. 응. 야, 큰일 났다 저거. 씨. 전방지축인데 저거. 아가야. 어, 아빠? 어. 음. 고등어 데리고 와. 어. 데리고 들어와, 고등어. 응. 들어가자.
아가야, 아빠 아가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아가 이리 와. 글로 가면 길 없어. 이리 와. 아가야. 대구라 잡아와. 대구라 빨리 잡아와. 저 새끼 저거. 잡아와. 아가야. 아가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이쁘다 우리 아가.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아가. 아가 갈 데 없어. 아가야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고등어처럼 오라 해. 아가 오라 해. 아가 이리 와. 방에 들어가. 추워. 너 어차피 GPS 다 하고 있어서 도망도 못 가. 잡을게. <laughs> 이 새끼야. 네가 돌아다니리 새끼야. 안돼. 들어가. CCTV 다 있고 임마. GPS도 차고 있는데 니 도망가봐야 어디 간다고. 들어가. 쟤 들어가. 들어가. 문 어떻게 열었어? 문 어떻게 열었어? 이 새끼가. 깜짝 놀랐잖아 아빠. 아빠 깜짝 놀랐잖아 임마. 야, 임마. 귀한 쪽. 너 안 나갈 거야? 안 나간다고 약속하면 내가 꺼내줄게. 너 안 나갈 거냐고? 또 문 열고 나가면 다시는 안 꺼내준다. 대답해. 대답 안 하면 안 꺼내줘. 가르릉 가르릉 하지 말고 대답을 해 임마. 안 나갈 거야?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네 임마. 내가 아빠지. 개구리가 아빠야, 새끼야. 뭐야, 또 나왔어? 아가야. 아이, 이뻐라, 우리 아가. 아가, 어디 가요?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가야. 어, 고동아야. 저 아가 데리고 와. 아가 데리고 와. 빨리 가서. 아가 데리고 와. 어. 아가야. 저리 들어가면 나가는 길 없는데, 어차피. 저기 들어가면 나가는 길 없는데. 개구라, 잡아와, 이 새끼. 잡아와. 잡아와. 그 문 열어줘, 대구라. 그거 들어가게 문 열어줘. 잡아와. 저 안 되겠다. 천지도 모르고 뛰어다녀서 안 되겠다, 저거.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가야.